기브온의 태양이 멈춘 날, 요단강 서쪽 땅의 많은 부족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맞서 싸우려 했지만 기브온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멀리서 온 것처럼 꾸며 여호수아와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이 소식을 듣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아도니세덱은 헤브론, 야르뭇, 라기스, 에글론의 네 왕을 불러 모았습니다. 기브온이 겁쟁이 이스라엘과 화친했으니 우리가 먼저 그들을 쳐야 한다. 다섯 왕은 힘을 합쳐 기브온을 포위하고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위험에 처한 기브온 사람들은 급히 정탐꾼 시온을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보냈습니다. 제발 저희를 구해주십시오. 남쪽의 모든 아모리 왕들이 저희를 치려고 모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여호수아는 밤새도록 용감한 전사 아삽을 선두로 군대를 이끌고 길갈에서 기브온으로 산길을 재빨리 올라갔습니다. 기브온에 도착한 이스라엘 군대는 새벽에 기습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아모리 연합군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커다란 우박 덩어리를 쏟아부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았습니다. 도망치는 적들은 벧호론 비탈길을 따라 아세가와 막게다 쪽으로 정신없이 달렸습니다. 여호수아는 도주하는 적을 끝까지 추격해야 했습니다. 해가 지면 추격이 중단될 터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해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은 아얄론 골짜기에 멈추어라. 그러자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었습니다. 온종일 해가 지지 않고 멈춰 서 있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으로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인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신 전무후무한 날이었습니다. 길어진 낮 덕분에 이스라엘은 아모리 연합군을 완전히 쳐부술 수 있었습니다. 다섯 왕은 막게다의 한 동굴 속으로 도망쳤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나오지 못하도록 동굴 입구를 큰 돌로 막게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다섯 왕을 끌어내 심판한 후 남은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남쪽 모든 땅을 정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에게 땅의 평화를 주시는 위대한 전투였습니다.